셀프 젤네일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레드빈 드릴과 디즈니 젤, 필오프 베이스를 활용해 젤네일을 완성하는 과정을 보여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손쉽게 젤네일을 완성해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레드빈 무선 네일드릴 세트를 만나보세요. 큐티클 제거까지 완벽하게 이만 구천팔백 원의 득템 찬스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데이지덕의 파스텔 블루젤 네일로 손끝에 산뜻함을 더해보세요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천팔백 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데싱디바 매직오프 두 개 세트로 젤네일 간편하게 지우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팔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만 이천 원 상당의 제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미스치어링 모찌모찌 네일 엠보젤 케이제이 밑줄 공일 밑줄 영 클리어로 몽글몽글 예쁜 네일을 완성해보세요. 팔 밀리리터 용량에 팔천구백삼십 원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젤네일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크레아 리페어 필오프 베이스 젤로 손쉽게 젤네일 시작하세요. 십 밀리리터 용량의 전용 리무버까지 포함되어 편리해요. 떼어내는 방식이라 손톱 손상 걱정 없이.